안녕하십니까. 강남메가스터디학원에서 어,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문병건 선생님입니다. 어, 중복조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 순열과 조합에 대한 내용들은 어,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어, 그 다음 상태에서 어, 이제 중복조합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순열에서 나오는 뭐 엔피알 뭐 이런 거, 조합에서 나오는 엔씨알 이런 거는 꼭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중복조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만 알면 되니까 심화학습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중복조합을 먼저 보겠는데, 자, 중복조합이라는 게 일단 뭔지 기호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엔에이치알이라는 기호를 쓰는데, 어, 이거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중복 선택한다 라는 의미인데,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과하고 배가 있습니다. 사과하고 배가 있는데 이 사과하고 배 중에서 내가 하나도 안 산다. 그럼 이에이치 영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도 안 사는 거니까 경우의 수를 한 가지로 갑니다. 하나도 안 사는 경우도 한 가지로 취급을 합니다. 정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이에이치 일은 뭐냐? 사과하고 배 중에서 하나 사는 겁니다. 사과를 사거나 아니면 배를 사거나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에이치 이라는 건 뭐냐면 사과하고 배를 사는데 중복해서 사는 걸 얘기합니다. 중복 선택이에요. 어떤 경우냐면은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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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그 다음에 배, 배. 사과를 두 개 사거나 사과, 배 사거나 사과 한 개, 배 한 개, 배를 두 개 사거나 배 하나, 사과 하나 이렇게 순서 있는 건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과 한 개, 배 한 개. 배 먼저 사느냐, 사과 먼저 사느냐 이런 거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중복 조합입니다. 중복해서 하는 걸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이런 경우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그 다음에 이에이치 삼이 가능합니다. 중복 조합이니까 뒤에 있는 숫자가 앞에 있는 숫자보다 커질 수가 있습니다. 저 이에이치 삼의 의미는 사과, 배 두 종류의 과일 중에서 합쳐서 세 개를 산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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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사과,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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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욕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네 가지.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 조합의 일단 기본적인 개념을 과일 종류에서 내가 필요한 개수만큼 사는 걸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숫자가 복잡해지면 계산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것을 조합인 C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과, 배가 있으니까 두 종류예요. 두 종류가 있으면은 칸막이를 하나 설정하십시오. 그리고 왼쪽에 사과, 오른쪽에 배 이렇게 놓으십시오. 자, 그러면 어, 사과, 배 중에서 하나도 안 사는 뭐 이런 경우는 쉬우니까 뭐 생각할 필요 없고, 사과, 배 중에서 한 가지를 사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이쪽에다가 동그라미를 치면은 사과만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 이쪽에다가 동그라미를 치면은 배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사과, 배. 그래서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냐면 동그라미 하나와 칸막이 하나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와 똑같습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두 개 중에서, 어, 두 개 중에서 동그라미를 하나 선택을 하면은 나머지는 막대기가 들어가는 거니까 이 빈칸에 동그라미를 여기다 넣으면 여기 막대기 들어가고 동그라미 여기다 집어넣으면 막대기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어, 칸 중에서 어, 한 개를 선택하는 경우에 수에서 두 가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어, 하나만 더 보여달라는 거죠. 자, 하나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다. 두 개 중에서 두 개다. 과일 종류가 두 개니까 칸막이는 무조건 한 개예요. 그럼 두 개를 사는 거니까 여기가 사과, 여기가 배. 그러면 사과, 사과. 이건 사과, 사과. 사과, 배. 배, 배. 이게 바로 이에이치, 이에이치 이가 되겠습니다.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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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그 다음에 배, 배. 세 가지. 그럼 계산 어떻게 되는 거냐면 빈칸 세 개 중에서 동그라미를 두 개 넣으면 돼요. 여기, 여기, 아니면 요거는 여기, 뭐 여기. 이거는 이렇게 두 개. 따라서 경우의 수가 뭐냐? 삼 씨 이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어, 얘는 삼 씨. 아까 이건 뭐였죠? 이 씨 일. 그 요게 이렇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이 삼이라는 건 뭐냐면 칸막이의 개수에다가 과일의 개수를 더한 값이 되는 거고, 여기 이는 내가 선택하는 과일의 개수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되는 거냐면 내가 두 개의 종류의 과일 중에서 두 개를 고른다. 그럼 두 개의 종류의 과일이니까 칸막이는 한 개. 거기다 과일을 두 개 사니까 칸막이와 과일을 합쳐서 세 개. 그 세 개 중에서 과일의 개수를 선택하는 거니까 삼 씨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쉽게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 여기 있는 이와 여기 있는 이를 두 개 더한 다음에 빼기 이를 해서 삼 만들고 여기 있는 이는 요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얘는 삼 씨 칸막이의 개수인 일을 써도 똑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제 다른 걸 하나 설명해 볼게요. 이번엔 사과, 사과, 배, 귤이 있어. 세 종류의 과일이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어, 다섯 개를 사겠습니다. 다섯 개를 중복 선택. 그럼 과일 종류가 세 개니까 앞에 삼 써주고, 그 다음에 H. 내가 선택하는 과일은 다섯 개니까 삼 에이치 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실제로 계산은 어떻게 되냐? 칸막이의 개수가 과일 종류가 세 개니까 두 개. 그 다음에 과일은 다섯 개, 오. 그 다음에 C 다섯 개. 따라서 칠 씨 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칠 씨 오라는 거는 삼과 오를 두 개 더해서 빼기 일을 한 게 칠이고 뒤에 있는 오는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의미하는 게 뭐냐? 칸막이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과일의 개수는 세 개. 이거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 아, 다섯 개구나. 과일이 다섯 개니까 과일은 다섯 개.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어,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 씨 오라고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엔에이치알은 서로 다른 엔개에서 몇 개 선택? 알개 중복 선택하는 경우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계산은 조합을 써서 계산을 하는데, 자, 칸막이. 이건 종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종류. 이건 종류. 이거는 선택하는 수. 그래서 과일의 종류가 어, 엔개다. 그럼 칸막이는 몇 개? 엔 마이너스 일 개. 그 다음에 과일의 개수 알개. C, 그 다음에 알개. 이해되시죠? 결국 엔과 알을 더한 다음에 일을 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알을 이대로 그대로 집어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는 엔 일 플러스 R, 칸막이의 개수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중복조합의 기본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 머릿속에 중복조합 그러면 과일 가게에 가서 내가 과일을 몇 개 중복해서 선택해서 사는 건지 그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과일이 어, 사과, 배, 귤입니다. 사과, 배, 귤. 근데 여러분들이 몇 개를 살 거냐? 열 개를 선택해서 살 겁니다. 근데 중복해서 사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중복 선택. 그럼 과일 종류가 세 개니까 앞에 삼. 아, 종류. 내가 합쳐서 열 개 사는 거니까 열 개. 십 에이치 삼. 계산은 삼과 십을 더해서 이를 빼니까 십이 씨 십 그대로 써주거나 아니면 십이 씨 이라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제부터 잘 들어야 되는 게, 어, 선생님이, 어, 이 중복조합의 내용들의 이 여러 가지 상황, 어, 여러 가지 상황을 다시 한번 표현을 해가지고, 어, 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시험에서는, 음, 중복 조합 문제인지 아닌지 알아차리는 게 중요한데 어차피 수능 시험에서 한 문제가 나와요. 그, 그 한 문제는 중복조합 문제야. 대신에 여러분들이 앞에다가 삼을 놓을 건지 십을 놓을 건지 십을 놓을 거 삼을 놓을 건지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삼 에이치 십인지 십 에이치 삼인지. 어, 그래서, 어, 그걸 구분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설정할 테니까 그 상황들을 반복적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머릿속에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건 지웁니다, 이제. 자, 첫 번째, 첫 번째 방법. 사과하고 배를 삽니다. 중복 선택해가지고 구입하는 경우. 근데 몇 개 살 거냐면은 다섯 개. 다섯 개 살 거야. 그러면 이 에이치 오가 되겠죠? 여기 이 에이치와 지금 했던 겁니다. 자, 두 번째 설정. 두 번째 설정이 시험에 잘 나오는 거예요. X 더하기 Y가 오가 되는데 이거의 일 번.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 쌍이 몇 개냐? 음이 아닌 정수의. 음이 아닌 정수의라는 얘기는 영도 된다는 얘기예요. 영도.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우리가 표를 하나 만들어 봐도 돼. 표를 하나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X, 이게 Y니까 오 나왔어. 더해서. 그럼 여기가 오, 빵, 사, 일, 삼, 이, 이, 삼, 일, 사, 빵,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얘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오빵은 어떻게 표현하느냐? 오빵. 오빵은 X가 오고 얘가 빵이야. 그러면 이걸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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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사, 일은 어떻게 표현하냐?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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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삼, 이는 어떻게 표현하냐? X, X, X 세 개, Y 두 개. 얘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X 두 개, 그 다음에 Y, Y, Y. 얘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X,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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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얘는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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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자, 그럼 뭐랑 똑같습니까?
이거 뭐야? 과일 종류가 두 개야. X 과일과 Y 과일이야. 근데 합쳐서 몇 개 사는 거야? 다섯 개 사는 거야. X, X, X 다섯 개. 얘는 X 네 개, Y 한 개. 순서 안 바뀌잖아, 이거. 상관이 없는 거란 말이야. X 세 개, Y 두 개. X 두 개, Y 세 개, X 한 개, Y 네 개, Y, Y, Y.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결국 얘가 뭘 의미하는 거야? 아, 이런 경우는 아까 했던 것처럼 보다 이 에이치 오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 이해되시죠? 이 에이치 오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자연수 해의 순서쌍 개수. 자연수 해의 순서쌍 개수. 자연수 해니까 여기서 요거랑 요게 빠져요. 그럼 몇 개야? 네 개지? 그럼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연수 해니까 저기서 X가 일 이상이고 Y가 일 이상이야. 사과 배를 사는데 합쳐서 다섯 개야. 근데 사과 한 개, 배 한 개는 꼭 사야 돼. 그럼 사과 한 개, 배 한 개 사봐. 난 다섯 개 살 건데. 그럼 이제 몇 개 사면 돼? 세 개 사는 거거든. 그 세 개 살 때는 어, 어떤 과일은 안 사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새로 시작하는 거지. 과일 종류 두 개인데 세 개 사는 걸로. 다시 다섯 개 과일을 내가 사는데 이미 하나씩 사. 그럼 내가 사야 되는 과일은 세 개야. 종류는 몇 개? 두 개. 따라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이 에이치 삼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일단 여기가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래서 일단 요거를 좀 알아두셔야 되고, 요게 이제 응용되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이따가 한번 다시 시간 되면 해보고, 아니 오프라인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음, 세 번째 같은 경우 뭐냐면 이제 이겁니다. 같은 종류의 사탕. 같은 종류의 사탕, 어, 몇 개? 다섯 개. 이거를 두 명한테 준다. 같은 종류의 사탕 다섯 개. 사탕 종류가 같다는 얘기야. 사탕이 똑같은 사탕이 아니고 사탕 종류. 종류가 같다는 얘기야. 다섯 개를 준다. 근데 두 명한테 준다. 자, 그럼 이것도 어떻게 되느냐? 잘 봐요. 여기 두 명을 A, B라고 해봐. 그러면 만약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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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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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야. 그럼 사탕을 다 누구한테 준 거니? A한테 다 준 거야. 그 다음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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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야. A한테 네 개 주고 B한테 하나 준 거야. 이 순서가 바뀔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A 네 개, B 한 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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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A 세 개, B 두 개. A, A, B, B, B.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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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뭐랑 똑같아? 과일 종류가 두 개인데 몇 개 사는 거랑 똑같아? 다섯 개 사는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결국 얘도 뭐야? 이 에이치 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 사람은 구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두 명이 여기로 들어가. 그 다음에 같은 종류 사탕 얘 있지? 얘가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이해되니? 상황이 똑같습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어, 요거. 자, 일, A, B, E. 다섯 개. C, D, E. 자, 요런 경우. A, B, C, D, E라는 숫자에 등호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일, 이라는 숫자가 있어. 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여기 안에 들어갈 숫자가 이런 게 가능하단 말이야. 일이니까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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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가능하지. 그치? 여기 이가 있으니까 맨 마지막 게 이가 되는 경우. 이 이가 여기로 올 수는 없어. 왜? 이 크기가 이쪽이 더 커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일이 세 개고 이가 두 개인 경우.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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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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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게 또. 사탕 종류가 몇 개? 아니, 사탕 종류는 다. 과일 종류가 몇 개? 두 가지. 근데 몇 개 사는 거야? 다섯 개 사는 거라고 합쳐서. 따라서 얘도 뭐니? 이 에이치 오가 되는 거야. 지금 내가 설명하는 지금 사 번까지 다 뭐야? 이 에이치 오로 설명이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런 상황을 설정해줘. 그럼 아, 이건 중복조합이나 알아차리고 앞에 뭐가 들어가고 뒤에 뭐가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무기, 어, 오 번. 무기명 투표를 한다. 무기명 투표는 뭐냐면 이름을 쓰지 않는 거야. 누가? 유권자라 그러지? 유권자가 다섯 명. 그 다음에 누굴 뽑는 거야? 후보. 두 명 중에서 뽑는 거야. 이때도 이 후보를 A, B라고 놓는 거야. 그러면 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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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면은 어, 다섯 명이 다 누굴 뽑는 거야? A를 다 뽑는 겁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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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면은 어, 네 명이 A 뽑고 한 명은 B를 뽑는 거야. 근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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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가 A 뽑았고 누가 B를 뽑았는지 모르니까 할 수가 없습니다. A, A, B, B, A 세 명, B 두 명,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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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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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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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또 뭡니까? 과일 종류가 두 개인데 다섯 개 사는 거야. 이 에이치.
이해되지? 이걸 머릿속에다가 다 집어 넣으십시오. 자, 그 다음에 번 어, 함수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함수로 함수로 일, 이, 삼, 사, 오다. 공역은 칠, 팔이다. 이제 문제에서 함수를 만드는데 엑스 원과 엑스 투는 정의역의 원소야. 그런데 엑스 원과 엑스 투의 크기가 이럴 때 이럴 때 에프엑스 원과 그 다음에 에프엑스 투의 크기가 이렇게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이렇게 됐을 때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항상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정의역으로 생각하면 돼. 정의역이 누구니? 일, 이, 삼, 사, 오야. 일, 이, 삼, 사, 오야. 여긴 정의역이야. 요 밑에 뭐가 들어가? 치역이 들어가는 거야. 치역이. 그 요쪽에 들어갈 숫자, 자, 칠, 팔이 들어가니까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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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이야. 이게 에프 원, 이게 에프 투, 에프 쓰리, 에프 포, 에프 파이브 이렇게 되는 거지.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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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이 다 들어가면 뭐야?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어디다? 다 칠로 가는 거야. 가능하지? 왜? 같아도 되거든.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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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칠이 네 개고 팔이 한 개면은 반드시 오가 팔을 보내야 돼. 이해돼? 근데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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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칠은 안 된다. 왜? 이쪽이 더 커야 되거든. 얘가 클 때 이쪽이 더 커라. 함수값이 더 커라. 이런 얘기니까. 팔이 두 개면 이렇게 칠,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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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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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또 뭐랑 똑같아? 과일 종류가 두 개인데 합쳐서 몇 개 사는 거야? 다섯 개. 따라서 이 에이치 오가 된다. 이해되지? 자, 그래서 이 여섯 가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조합을 사용해야 될지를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 자, 교재에 있는 문제 중에서 좀, 음, 음, 아니다. 아까 그 정수의 순서쌍 개수 있지? 그거 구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응용. 자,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뭐 이십이다. 어, 일 번, 일 번, 일 번, 어, 음이 아닌 정수 해. 음이 아닌 정수의 해의 순서쌍 개수. 몇 개냐? 이렇게 나왔어. 그거 아까 했잖아. 삼 에이치 뭐라고? 이십. 과일 종류 몇 개? 세 개인데 니넨, 너는 합쳐서 이십 개 사는 거야. 두 번째, 어, 자연수해다.
자연수해니까 다 하나 이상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말이 나오면 x가 일 이상, y도 일 이상, z도 일 이상이 들어가 있는 거야. 따라서 과일을 하나씩 다 사. 종류가 세 개야. 일단 사면 맞지? 근데 하나씩 다 사니까 이십 개 사는 게 아니고 이제 열일곱 개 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십칠이 되는 거야. 이게 되시죠? 자, 세 번째. 만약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 일, 이. 그러면은 X 과일은 한 개, Y 과일은 두 개, Z 과일은 세 개 이상 사는 거야. 그럼 종류 세 개 중에서 일, 이, 삼, 여섯 개는 미리 사. 그럼 몇 개 남았어? 열네 개 남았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라고. 별로 어려운 거 없지. 자, 근데 이제 요런 게 있을 수 있다, 이제. 자, 요건 지웁니다. 잘 정리해놔. 네 번째. 어, 양의 짝수해다. 양의 짝수해. 그럼 양의 짝수해면은 이 x가, x가 이엑스 prime, y가 이와이 prime, z가 이제트 prime 이런 식으로 놓고 하는 거야. 그러면은 x 대신에 이엑스 prime, 이와이 prime, 이제트 prime 얘가 이십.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양의 짝수해니까 이 x prime 있지? 얘가 영이 되면 안 돼. 일 이상이야. 일, 이, 삼, 사 이렇게 넣어야지 얘가 이, 사, 육, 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따라서 여기에 x prime이 일 이상, y prime이 일 이상, z prime이 일 이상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돼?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이가 다 지워지지? 뭐가 돼? 십. 아까랑 아까처럼 똑같은 모양 나왔지. 과일 종류가 몇 개니? 세 개인데 몇 개 사는 거야? 열 개 사는 거야. 아, 그럼 몇 개? 뭐라고? 삼 에이치? 십이 아니고 하나하나 샀으니까 칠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다른 문제 하나 해볼게. 이십일. 자, 근데 얘는 양의 홀수에다. 양의 홀수에. 이건 좀 지울게. 자, 양의 홀수에다. 그럼 양의 홀수에니까 x를 이엑스 prime 마이너스 일로 해도 되고 플러스 일로 해도 되고 똑같아. 내가 마이너스 일로 해볼 테니까 니네들은 플러스 일로 해봐. 이렇게 이렇게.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됐을 때는 x prime의 부호가 아, 범위가 얘가 일 이상이어야 돼. 영 되면 안 돼. 음수되니까. y prime도 일, z prime도 일. 이해됐니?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 어떻게 다 집어넣는다, 여기다가. 그럼 식이 어떻게 돼? 어, x, 이엑스 prime 빼기 일, 이와이 prime 빼기 일, 이제트 prime 빼기 일은 이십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바꾸면 x prime, y prime, z prime은 일, 일, 일이니까 이십사네. 십이가 되겠네.
근데 일 이상, 일 이상, 일 이상이니까 자, 삼 에이치 십이가 아니고 하나씩 다 해야 되는 거니까 구가 돼요. 이해돼? 자, 일단 내가 말, 선생님이 말했던 기본적인 상황들 안에서 중복조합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일단 그거부터 좀 공부를 하시고 어, 우리 교재에 있는 문제들을 좀 풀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자세한 디테일한 내용들은 어, 수업이나 또는 여러분들이 교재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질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중복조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